네, 안녕하세요. 까칠한 조땡입니다. 오늘은 이 약도와 같은 파워포인트 디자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은 입체적인 모양을 만드는 것, 그리고 도로의 모양을 만들어내는 것, 여기에 추가로 애니메이션 효과까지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경 색상으로 요 보라색 요 색상으로 지정을 해줬고요. 그리고 액자 도형을 삽입해서 바깥쪽 부분을 채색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삽입해주고, 여기 보시면 노란색 포인트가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잡아 끌어주면 이런 모양으로 바뀌게 되겠고요. 그리고 이 색상을 이 어두운 보라색 색상으로 지정을 했는데, 이 색상의 채색은 앞서서 요거를 지정했던 보라색 색상 있잖아요. 여기서 사용자 지정 메뉴에서 좀 그냥 어두운 톤으로 이렇게 선택해 준 것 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배경을 이렇게 채색을 하고 이렇게 액자 도형을 넣게 되면 배경 부분에 아무것도 이제 걸리적거리는 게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작업하는 데 있어서 편하다는 장점이 있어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입체적인 그 건물의 형태 같은 것들을 만들어 볼 건데요. 직사각형 도형이 그냥 쓰이는 거고요. 여기에 선 필요 없고 흰색으로 그냥 지정을 해줬어요. 그리고 3차원 서식에서 일단 회전을 시켜줘야 되겠죠. 그래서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아무거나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래쪽 입체 요거를 통해서 좀 입체적인 형태를 만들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깊이 값을 이용을 했어요. 그래서 깊이의 색상을 지정해주고 이 크기 값을 좀 높여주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색감이나 이런 부분들은 이 재질 이런 것들을 조정을 해서 표현을 해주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에 따라서 색감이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부드러운 무광택, 그리고 균형 있게 세정, 대조적으로 이런 식으로 조금 밝게 그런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이렇게 표현을 해줬고요. 그림자 효과도 넣어주면 좋겠죠. 그래서 이런 거 원근감을 느낄 수 있게. 그런데 이제 이게 3차원 회전이 됐기 때문에 그 방향으로 좀 표현이 잘 안 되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를 하시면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투명도도 조금 높여줘서 있는 듯 없는 듯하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줬고요. 이 사각형의 형태를 어떻게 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도 좀 달라져 보이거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었고, 편의상 한번 복사해서 가져다 놓고 나머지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치가 됐고요. 그리고 완성본에서 보시면 이런 길의 모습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그냥 자유형 도형을 이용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거 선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죠. 자유형 도형을 선택을 해주고, 요거를 어떤 라인으로 그릴지 그거는 건물 배치에 따라서도 또 달라지는 부분이겠지만, 이렇게 클릭, 클릭 이런 식으로 클릭해 가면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없어요. 원하시는 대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고, 색상을 쭉, 두께를 쭉 높여주고, 색상 같은 경우에 이 보라색을 기준으로 해도 되겠지만 블랙의 투명도를 이용해서 그 톤을 유지하면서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 라인을 잘 그려야 되겠다 이렇게 꼭 부담감을 갖고 만드실 필요는 없고, 이렇게 전편집을 이용해서 미세하게 조정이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들은 너무 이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해가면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볼 수 있겠고, 건물의 배치나 이런 것들을 다 그 도로의 라인에 맞춰서 좀 조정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사실 그냥 이 도로의 모양을 먼저 만들고 거기에 따라서 이런 건물들을 그냥 배치해 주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텍스트고 아이콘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여기에서 요거는 아이콘이고요. 그리고 물방울 도형, 제가 파워포인트 디자인을 할 때 좀 많이 쓰는 것들이죠. 그래서 물방울 도형을 이렇게 회전시켜서 배치를 해준 거고요. 얘에 대한 채색 역시도 기본은 요 보라색으로부터 시작을 하고요. 아까 이 진한 보라색을 지정했던 것처럼 사용자 지정 메뉴에서 이렇게 밝은 톤으로 선택해 주는 거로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그림자 효과를 살짝 그냥 넣어준 것, 흐리게도 없고, 투명도를 좀 높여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었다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애니메이션 효과를 하나 이제 삽입을 했던 게 있는데, 제가 그 부분들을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얘가 이 라인을 따라서 좀 움직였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애니메이션 효과에서 이동 애니메이션 효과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그냥 이용하시면 됩니다. 요 사용자 지정, 요거를 이용해서 그냥 이렇게 클릭, 클릭, 아까 이 라인을 그렸던 것처럼 이렇게 클릭해 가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따라가게 돼요. 그래서 그런 속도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좀 조정을 해주시면 되고, 전편집을 통해서 그 라인을 좀 조정을 해줄 수도 있고요. 여기서 제가 아까 잘못 클릭을 해서 이렇게 나와버렸는데, 그냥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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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렇게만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런 애니메이션 효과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제가 좀 길게 해놔서 이렇게 늦게 가는데 빠르게 갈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렵지 않게 작업을 진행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애니메이션 효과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뭐냐면 <clears throat> 그냥 이 건물들 개체 있잖아요. 여기에 그냥 쭉 위로 올라오게끔 그냥 해준 거예요. 그래서 올라오기, 이런 식으로 해줘도 되고, 아니면 닦아내기 이런 거를 통해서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그런 식으로 애니메이션 효과 작업을 진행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는 않은 작업입니다. 감사합니다.